안녕하세요, 제쌤입니다. 오늘은 세종대학교 2022학년도 수시 모집에서 학생부 우수자 전형과 창의 인재 전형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해요. 먼저 학생부 우수자 전형은 교과 성적만으로 선발을 합니다. 21학년도 대비 22학년도 모집 인원수가 감소를 했고 21학년도에 없던 수능 최저가 생겼어요. 자, 수능 최저 기준은 아래 고정 댓글 꼭 확인해 주시고요. 이 전형을 지원할 친구들은 이제 6월과 9월 모의고사 성적을 꼭 필수적으로 확인하고 이 전형을 지원할지 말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창의 인재 전형입니다. 창의 인재 전형은 이제 21학년도 대비 22학년도에 모집 인원수가 감소했어요. 1단계 서류 종합평가 3배수로 선발하고, 그리고 자소서 3번 문항은 없습니다. 2단계에서는 1단계 성적과 면접고사 성적을 합해서 최종 합격자를 선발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생기부의 내용과 자소서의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면접에서는 전공적합성과 학업 역량을 가장 크게 보기 때문에 그 부분도 준비할 때 꼭 유념하셔야 됩니다. 이번에 코로나의 상황을 보고 비대면 영상 업로드로 할지 말지는 추후에 공지한다고 하니까 이 부분도 꼭 신경 써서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세종대학교 2022학년도 수시 모집에서 학생부 우수자 전형과 창의 인재 전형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드렸어요. 남은 시간 우리 열심히 준비해서 꼭 좋은 결과를 얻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흠쌤한테 힘이 됩니다.